언제, 어디서나 즐겁게.
렉스파와 함께하는 일상의 즐거운 변화. 당신도 시작해보세요. 당신을 위한 투자, 렉스파. 안녕하세요. 한채아입니다. 지치고 힘들 때 누가 안마 좀 해줬으면 할 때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알파라이더에 올라가서 10분 정도 몸을 맡겨요. 그러고 나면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이 들거든요. 또 피곤하고 운동하기 귀찮을 때는 그냥 알파라이더 위에서 10분에서 20분 정도 몸을 맡기거든요. 제 몸 구석구석 알아서 운동시켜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렉스파와 함께 건강하세요.